자, 이제 매입 세금계산서 쪽 정리인데요. 자, 매출 세금계산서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매입 세금계산서, 매입 정리 부분인데요. 자, 다시 매출액에 대한 십 퍼센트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을 해요. 자, 매입세액을 차감을 하는데 매출 구분이야 상품 매출인지 제품 매출인지 서비스 매출인지 또는 고정자산 매각인지 이거 구분해 주는 거 하나 하고, 자, 세금계산서와 신용카드 매출이 중복됐을 때 처리하는 요 정도만 정리해 주면 되니까 매출은 조금 심플해요. 그런데 매입 쪽으로 가게 되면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을 하다 보니까 매입세액 공제가 된다고 하는데 이 매입세액 공제되는 게 요건이 필요합니다. 일단 과세 사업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또는 사용될 것, 그러니까 판매되지 않은 것까지 다 공제가 된다는 거. 매입 세금 계산서로 원칙적으로 받아야 돼요. 다만 예외적으로 신용카드로 받는 것도 공제가 되는 거고, 또는 세금계산서나 신용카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매입세액으로 간주해서 의제해가지고 매입세액 공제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랬을 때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라는 걸 제출을 해줘야지만 이런 요건을 충족이 돼야지만 매입세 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매입세, 매입과 관련해서는 주요 검토할 게 매입세 공제되는 거하고 공제되지 않는 거 구분해 주는 거, 그리고 일반 매입과 고정자산 매입은 구분해 주는데, 고정자산의 매입의 경우에는 고정자산 관련된 계정 과목을 입력을 하게 되면 일반 매입과 다르게 고정자산 매입으로 자동으로 구분돼서 집계가 될 겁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그리고 의제매입세 공제 적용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 주의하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매입세액 불공제되는 부분들이 뭐가 있느냐. 자, 세금계산서를 받지 않았거나 받았지만 분명하지 않아요. 이런 부분들은 매입세액으로 공제를 해주지 않아요. 그런데 어, 단순히 기재착오야, 뭔가 잘못된 거지 확실하게 나 거래한 거 맞아 라고 한다면 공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지 않았거나 또는 불분명할 때도 공제를 안 해주는 거고, 기재착오는 공제해 주는 거고, 사업과 직접 관련이 없는 것들 매입세 불공제합니다. 자, 실무적으로는 이런 부분들이죠. 영업용이 아닌 소형 승용차, 뭐냐면 업무용으로 쓴다고 하더라도 영업용, 그러니까 뭐냐면 택시, 뭐 운송업, 그 다음에 뭐예요? 자동차 뭐 그 운전 학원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임대하는데, 이런 데들의 경우에 쓰이는 차들은 전부 다 영업용이지만 그 외에 뭐 출퇴근한다든가 뭐 배달한다든가 뭐 등등등등 이랬을 때 사용되는 승용차의 경우에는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라고 해가지고 구입하는 것도, 그리고 임차하는 거, 중간에 유지하고 기름 넣는 거, 수리하는 거 등등등등 이 몽땅 다 관련한 매입세액은 전부 다가 공제를 일률적으로 안 해준다는 얘기고요. 업무 추진비, 접대비죠. 접대비 관련된 매입세액도 공제를 안 해주는 거고요. 면세사업 관련이야 당연히 매입세액 공제는 안 해주는데, 면세와, 면세로 단독으로 이렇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게 있어요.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에서 매입세액 공제되지 않는 거. 또 그러다 보면 납부 환급세액 재계산해주는 이런 부분까지 검토를 해야 되는 거고요. 토지는, 토지 공급은 원래 면세죠. 그래서 토지와 관련된 자본적 지출 이런 부분들 매입세 공제 안 해줍니다. 사업자 등록 신청하기 전에 매입세액이라든가 또는 공통매입세 안분계산 요게 있네요. 요거하고 대손 처분 받은 세액 또는 납부세액 재계산분 이런 부분들 매입세액 불공제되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 여러, 어, 이론적으로 정리를 하고 매입세 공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입 정리는요, 마찬가지로 국세청 홈택스에서 매출세금계산서뿐만 아니라 매입세금계산서도 끌고 와요. 스크래핑 해가지고 어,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 화면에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으로 전표 처리를 하게 되면 이쪽으로 쭉 다 집계가 됩니다. 집계가 돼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으로 전송이 다 됐어요. 그래서 작업을 하는데, 자, 매입의 경우는 매출과 달리 매입세 공제되느냐 안 되느냐 이 부분을 잘 따져야 된다고 했고, 의제 매입세 적용되는 이런 부분들 있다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그러면 매입세 불공제되는 거 이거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불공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너무 번거롭다는 얘기죠. 매입세 계산서 한두 장이 아니고 엄청 많으면, 자, 그랬을 때 일괄 작업을 하는 게 좀 좋겠다. 일괄 작업을 하려면 어, 뭐 공급처라든가 뭐 품목이라든가 품목이라든가 공급처별로 이렇게 쭉 소트 정렬을 조금 해놓으면, 정렬을 해놓으면 작업하기가 좀 편하겠죠. 그래서 여기 유형이 됐든 뭐 품목이 됐든 뭐, 뭐 공급처, 뭐 부가, 아, 공급 가액이라든가 공급처라든가 이런 것들을 클릭을 하면, 클릭 클릭 클릭하면 오름차순이라든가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거래처별로 예를 들어서 공급처에 클릭했다 그러면 거래처별로 쭉 다 정렬이 될 거예요. 정렬이 된 상태에서, 정렬이 된 상태에서 일괄 작업을 하는데, 일괄 작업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선택을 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멀티 선택한다고 했죠. 어, 체크 누르고 체크 표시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클릭하면 범위가 선택이 된다라고 했고, 그 중에서 뭐 해, 에, 빼야 될 거 뭐 개별적으로 빼줘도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주의할 거, 이 체크 표시하는 거 주의하는 거예요. 일괄 선택을 할 때 잘못 선택하거나 또는 누락 선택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풀었다, 체크했다, 풀었다, 체크했다 이런 부분들을 반복하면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내가 이렇게 일괄 선택하고 쭉 작업한 다음에 또 다시 여기서 또, 또 일괄 선택해서 또 작업했다. 그러면 여기 해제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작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에? 그런 부분들 주의하시라는 얘기. 체크 표시하는 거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정렬 작업을 합니다. 자, 일괄 선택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외상분개라는 거, 이 외상분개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외상분개는 환경 설정에 따라서 원재료로, 자, 매입 같은 경우, 자, 환경 설정이 예를 들어서 제품 매입이다. 제품, 제품 매출로 선택을 했다. 그러면 원재료 매입을 제품을, 그, 어, 매입을 원재료로 했다. 그러면 외상을 선택하면 원재료로 자동 분개가 돼 있을 겁니다. 물론 수정할 수도 있는 거고, 혼합으로 하게 되면 개별적으로 입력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매입 정리 요령을 보게 되면, 자, 제조업이라면 몽땅 다 어떻게 원재료로 통일을 해 주는 게 좋겠죠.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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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요거, 요거 차변에 기록되는 부분들 원재료로 통일을 해 주는 게 좋겠다는 얘기고, 광고비, 광고비는 뭐죠? 광고비는 매입이 아니고 원재료 매입이 아니고 뭐, 뭐요? 광고비 별도 계정과 뭐 판매 관리비로 처리가 되겠죠. 이런 부분들은 혼합으로 처리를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원재료가 아닌 광고 선전비로 그 하단 분개를 수정해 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통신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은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쭉 해보니까 공구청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통신비다 또는 세무수수료다 이런 부분들 쭉 다 선택을 해가지고 어떻게 전부 다가 분개를 혼합으로 정리를 해 놓은 다음에 하단 분개를 뭐 해당되는 계정 과목, 뭐 지급수수료, 차량 운전비, 뭐 차, 차량 유지비 등등등등 계정 과목을 여기다가 선택을 해서 분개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자, 수정세금계산서라든가 기한 후 전송한 세금계산서가 있다면 이거는 어, 홈택스 합계표 조회해서 대조하고 누락되는지 여부 보셔야 되는 거고요. 어, 혹시라도 사무용품이라든가 소모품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비용 처리합니다. 어, 여러분들 어, 시험을 보면서 자산 처리한다면 비용 처리해서 사용부 구분해서 비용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현실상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 어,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매입 정리가 관련해 가지고 혹시 내가 분개를 하면서 분개 하단에 분개를 할 때 어, 이 해당되는 전표가 어떻게 분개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상단에 전기 데이터가 있어요. 전기분 상단에 뭐 어, 전기 데이터 조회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뭐 어, 전기분 전표라든가 또는 전기, 차기 뭐 이런 부분을 활용을 해가지고 전기 데이터 조회를 클릭을 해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어, 그런데 간혹 가다 보면 통신비라든가 이런 부분들 그 세금계산서도 받고 신용카드 등 이렇게 수취를 했을 때는 중복이 될 수가 있으니까 중복될 염려가 있는 큰 비용 이렇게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의 경우에 전자 매입세금계산서는 거래처가 자동으로 수, 등록이 돼요. 자, 거래처 여기 자동 여기 거래처는 자동으로 등록이 되는데 수기세금계산서를 입력을 할 때, 수기세금계산서를 입력할 때는 공급처 입력을 해주는데 코드란에서 에프 투 키 눌러서 검색하고 신규다 그러면 에프 투, 에프 쓰리 이렇게 해서 등록해서 하면 되는 거고요. 자, 고정자산을 매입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고정자산 매입 시 하단에 상품이 아니라 고정자산 계정 과목을 입력을 하게 되면 뭐 대표적인 거 기계장치, 차량 문방구, 뭐 건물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입력을 하게, 여기 왜 상품으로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외상으로 해놨다. 그러면 외상으로 돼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상품 매출 또는 환경 설정에서 제품 매출로 선정하면 여기 제품으로 제품 매출로 뜨겠죠. 어, 뭐, 어, 매출에 매출이 제품 매출로 뜨겠죠. 자, 이랬는데 자, 어, 외상으로 이렇게 했다. 그러면 하단에 계정 과목이 상품 또는 어, 제품의 경우는 원재료 매입으로 돼 있는 것을 뭘로? 혼합으로 이걸 바꿔줘야 됩니다. 혼합으로 바꾸면서 어떻게 하단에, 하단에 요것을 고정자산 계정 과목을 씁니다. 요 계정 과목을 쓰게 되면 뭐요? 고정자산 매입으로 일반 매입이 아니라 매입인데 상품 또는 제, 원재료 매입이 아니라 일반 매입으로 구분돼서 반영되는 것은 부가가치세 신고서고요. 그 다음에 점, 금액란에, 금액란에 여기다가 금액란에 클릭을 입력을 하게 되면 고정자산 간편 등록 팝업 창이 뜹니다. 물론 고정자산 간편 등록 사용으로 환경 설정을 해놨을 때 이 팝업 창이 뜹니다. 팝업 창이 활성화돼서 관련 정보를 입력을 하면 원장이라든가 재무제표에 자동적으로 반영이 될 거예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해줘야 될 게 의제매입세 공제 이 부분인데요. 자, 매입 중에서, 매입 중에서 그 면세 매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면세 매입한 게 과세, 농수산물 같은 게 대표적인 게 있겠죠. 음식물 등을 영업, 그 영위하게 되면 과세에 사용이 되니까 매입세액으로 의제, 간주해서 매입세 공제가 된다고 했어요. 자, 그랬을 때 그 매입세 공제 이거 어떻게 할 거냐? 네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 자, 매입매출 입력 화면에서 의제류 매입태.
자, 매입, 매입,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입니다. 매입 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서 쭉 보면 의재료 매입 탭이 여기 쭉 있을 거예요. 의재료 매입 탭에서 자료를 입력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의재료 매입 탭에서 쭉 자료를 입력을 하든지 아니면 환경 등록에서 우리 회계탭 의재료 자동 설정에서 선택을 하잖아요. 그러면 전표를 입력을 할 때 금액을 입력을 하게 되면 의제매입세 팝업창이 뜹니다. 예, 의재료 자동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과세 매입이 아니고 면세 매입일 때 면세 매입을 입력을 하면 입력을 하면 금액을 입력할 때마다 의제매입세 팝업창이 떠서 활성화돼서 자료를 입력을 하면 돼요. 아니면 아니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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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에프 십일 간편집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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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을 하게 되면 뭐가 있냐면 에스에프 포 의제 재활용이 있어요. 이 에스에프 포 의제 재활용을 클릭하게 되면 의제 매입세 팝업창이 떠요. 그래서 자료를 쭉 입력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아, 그러면 좀 복잡하죠. 그래서 의제류 일괄 변경, 의제류 일괄 변경을 어, 활용을 많이 합니다. 자, 홈택스를 통해서 전자 뭐요? 세금계산서가 아니라 계산서가 계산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됐어요. 그러면 어디서 하면 좋겠어요? 면세 매입 탭에서. 면세 매입 탭 어디냐면 매입 면세 탭에서 여기 들어가 가지고 어, 국세청 전자세금계산서가 쭉 다 집계가 되고 어, 전체 입력 탭에는 다 입력이 돼 있는데 요 중에서 매입 면세 탭으로 가게 되면 면세 매입분이 쭉 다 정리가 돼 있어요. 그러면 매입 면세 탭에서 의제 매입세 적용 대상 거의 대부분이겠죠. 뭐 쌀, 뭐 소금, 뭐 그다음에 뭐 채소, 뭐 야채, 뭐 등등 이런 부분들, 여하튼 그런 부분들을 쭉 다 선택을 합니다. 화면 좌측에 그 전표 화면에서 체크를 하고 선택해서 체크해서 에프 포 복사 의제류 일괄 변경을 클릭해요. 의제류 일괄 변경을 클릭하면 이게 팝업 창이 떠요. 그래서 의제류는 뭐 해당이 없는 게 의제 매입이다 또는 재활용 요거다 그러면 일 선택하고 공제세율 선택해서 쭉 하면 선택하신 몇 개, 뭐 열 개, 스무 개 데이터를 일괄 변경하겠습니다. 오케이 해가지고 일괄 변경 실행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하단 전표 의제 매입세액이 부가세 대급금으로 반영이 됩니다. 예, 부가세 대급금으로 반영이 되고 어, 고정 적용 또는 하단의 전표에 전표의 적요란에다가 어, 고정적요 공육보 의제매입세 공제 신고서 자동 반영분을 입력을 하게 되면 그것도 의제매입 공제 신고서에 반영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고요. 그, 그 다음에 매입세 불공제 처리할 때 회계 처리를 보면요. 자, 자, 일단 매입으로 처리를 했어요. 매입 오십 일 과세 처리했어요. 그러면 부가세 대급금이 별도로 분개가 될 거예요. 부가세 대급금이 매입을 하게 되면 매입 금액하고 그 다음에 부가세 대급금 이렇게 처리가 돼요. 대급금이 별도로 분개가 되는데 차변에, 대변에는 뭐 외상, 어, 외상 매입금이든 뭐가 되든 이렇게 되겠죠. 보통 예금이든 빠져나가는 텐데. 자, 매입 과세를 처리를 하게 되면 부가세 대급금이 별도로 처리가 되죠. 분개가 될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요게, 어, 매입 불공, 과세 유형 오십사 불공을 선택을 하게 되면 요게 부가세 대급금이 없어져요. 부가세 대급금이 없어지면서 차변에, 차변에 뭐가 되냐면 요 십만 원이, 이 십만 원이 백만 원과 십만 원, 요 합한 이 금액이 전부 다가 소모품이라든가 자산이라든가 또는 비용으로 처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차량이다. 차량을 구입했다. 그러면 차량 구입하면 비영업용 소형승차면 매입세액 불공제가 됐죠. 차량가액이 뭐 천만 원이다. 그러면 부가세 백만 원이 이거 포함해서 차량이라는 자산가액으로 합산해서 분개가 처리가 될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물론 불공제 사유가 어떻게, 불공제 사유 여기 있죠. 불공제 사유란에다가 이게, 어, 비영업용입니다. 또는, 어, 공통매입세액 면세사업분입니다. 등등등등 요거 사유를 별도로 입력해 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그런데 불공제 이 사유 중에서 공통매입세액 안분계산분을 선택을 하게 되면, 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요 부속명세서입니다. 부속명세서에서 다시 설명을 하겠지만 안분계산 내역 또는 공통매입세액 면, 여기서 반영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 반영이 되면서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서 별도의 회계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소모품비 백십만 원이 있어요. 백십만 원을 불공 처리를 하게 되면, 불공 처리하게 되면 뭐예요? 전부 다가 이렇게 소모품비로 이렇게 쭉 다 들어간다고 했어요. 원래는 부가세가 대급금 별도로 회계 처리가 돼 있다가 불공을 선택하는 순간에 이게 없어지면서 요 금액이 전체가 되는데, 그 불공제 사유를 만약에 공통매입 안분계산분이다. 어? 이 소모분이 뭐냐면 과세와 면세에 공통으로 사용되는 거다. 그러면 면세 사업에 해당되는 부분, 면세 공급가액에 해당되는 부분만큼은 불공제하는 거잖아요. 자, 면세 부분에 대해서 불공제하는 거고, 과세 부분은 공제가 돼야 되다 보니까, 자, 소모품비 백십만 원 이렇게 해서 매입세 불공제한다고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안분 계산을 해보니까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에서 계산할 거예요. 안분 계산을 하다 보니까 공제세액이 칠만 원 나왔어요. 그러면 불공제세액은 삼만 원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 칠만 원이 도로 어디로? 부가세 대급금으로 정리를 어디에서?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별도로 해줘야 됩니다. 요거 안 하고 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 불공제하고 공통매입세 면세, 뭐, 공, 어, 뭐 불공제, 공통매입 면세서 이렇게 해서 쭉 다 정리를 하는데, 요 어, 공제 받는 부분에 대해서 공제 받는 이 부분은 도로 살려내야 되는 부분을 일반 전표 입력해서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요거를 빠뜨리고 가는 경우가 있더라. 즉 뭐냐면 이 금액만큼은 비용 처리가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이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정리를 하십니다. 그 다음에 매입세금 계산서 관련해서 수입세금 계산서 정리하는 요령 볼게요. 자, 수입세금 계산서 처리는요. 자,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해서 상품으로 내가 수입을 했어요. 그러면 공급가액하고 부가세 이렇게 쭉 나오는데, 자, 수입세금 계산서는 누가 발행을 하냐면 세관장이 발행을 하는 거예요. 예? 세관장이 발행을 하는 겁니다. 내가 물건을 해외에서 사오게 되면, 자, 해외에서 물건을 사오게 되면 세관을 통과하면서 그 물건가, 어, 물건값을 대략 정해가지고, 확실한 금액이 아니에요. 대략 정해가지고 누가 세관장이 임의로 과세표준을 계산해서 발급을 합니다. 물건값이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거는 세관장이 정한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부가세는 분명히 내가 내야 돼요. 그래서 수입세금 계산서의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수입세금 계산서는 이 세관장이 발행한 수입세금 계산서에 따라서 나는 부가세를 명확하게 냈으니까 부가세는 정리를 해주는 게 맞아요. 부가세 대급금에서 미지급금 해서 이런 식으로 한다든가 부가세만 정리하고 요거는 분개 정리하는 게 아니다는 얘기. 어? 그럼 뭐야? 그러면 내가 물건을 사왔는데 물건을 사왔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세금계산서상의 공급가액과 실제 물품가액이 당연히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정확한 물품가액은 거래처한테 확인합니다. 예. 뭐 통관비용이라든가 정산서 이런 것들 받아가지고 어? 받아서 어, 거래처에 확인하면 돼요. 거래처에 확인해서 정확한 물품가액을 확인해서 어디에다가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 입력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부분들 확인해서 수입세금 계산서는 다시 정리하면 부가세만 그 매입매출 전표 입력 화면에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어, 실제 물품의 가액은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 거래처 확인을 통해서 별도로 정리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